어제 우리는 성십자가 현양 축일을 지냈고 오늘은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을 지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고 돌아가시는 그 현실을 오늘 성모님의 관점에서 묵상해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외아들의 수난과 죽음을 옆에서 지켜보시며 겪으신 성모님의 고통과 아픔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모님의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한없이 깊었기에 그분의 고통과 아픔 또한 한없이 깊어, 깊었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시메온은 성모님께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 찔릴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목격하고 함께 하시는 것 자체가 영혼이 칼에 찔리는 듯한 고통이라고 그렇게 큰 의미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은 시메온의 예언, 예언은 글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직후 병사 하나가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고 곧바로 피와 물이 흘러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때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고통을 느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은 다른 분, 곧 그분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느끼셨습니다. 예수님의 옆구리가 창에 찔릴 때 성모님의 영혼이 창에 꽤 찔린 것입니다. 성모님은 당신의 고통을 통해 예수님의 고통에 참여하셨습니다. 교회는 성모님께서 겪으신 특별한 어, 일곱 고통에 대한 신심을 지니고 있습니다. 성모 칠고 묵주기도가 그 신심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프린트를 만들었는데 어, 각 고통마다 주님의 기도와 이제 일곱 번의 성모송을 이제 외우며 성모님의 고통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청하는 것입니다. 어, 뭐 첫 기도와 그다음에 이제 끝 기도가 있고 그 중간에 이제 일곱 가지의 다른 어, 고통을 이제 묵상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시메온 예언자의 예언을 들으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두 번째는 에집트로 피난을 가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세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을 잃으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네 번째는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과 서로 만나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다섯 번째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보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여섯 번째는 예수님의 성시를 품에 안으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마지막은 예수님의 성시를 돌무덤에 장사 지내심을 보신 고통을 묵상합시다. 오늘은 우리에게 슬픈 날은 아닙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많은 위안을 얻을 수 있는 복된 날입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성모님은 우리의 고통을 알아주십니다. 함께 그 아픔을 나눌 수 있고 울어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큰 위안이 됩니다. 더군다나 그분이 성 예수님의 어머니라면 더 하겠죠. 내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자가 옆에서 예수님의 고통을 함께 하셨던 성모님처럼 우리 옆에 성모님이 항상 계십니다. 고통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